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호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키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워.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마음 찾기 데살로니가후서 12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이 훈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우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또 데살로니가 후서를 읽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찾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예배 데살로니가 후서를 읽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를 읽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찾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의 마음을 소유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진 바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데살로니가후서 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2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3장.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또 데살로니가 후서를 읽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찾은 그 내용들은 여러분 가정 가운데 있는 가족들과 함께 서로 나눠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의 마음 찾기 데살로니가후서 12번째 시간을 통해서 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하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충성된 일꾼, 그리스도의 군사, 그리스도의 용사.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나 여호와의 충성된 일꾼이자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이니라. 나 여호와의 말을, 나 여호와의 뜻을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지켜 행할 나 여호와의 충성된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이니라. 어두운 세상을 향하여, 캄캄한 세상을 향하여, 악한 세상을 향하여 나 여호와의 사랑을, 나 여호와의 마음을, 나 여호와의 뜻을 담대히 외치고 전하고 알릴 나 여호와의 사랑하는 충성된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이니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 여호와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이룰지어다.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일이자 사명이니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충성된 일꾼, 그리스도의 군사, 그리스도의 용사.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는 나 여호와의 충성된 일꾼이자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이니라. 나 여호와의 말을, 나 여호와의 뜻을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지켜 행할 나 여호와의 충성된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이니라. 어두운 세상을 향하여, 캄캄한 세상을 향하여, 악한 세상을 향하여 나 여호와의 사랑을, 나 여호와의 마음을, 나 여호와의 뜻을 담대히 외치고 전하고 알릴 나 여호와의 사랑하는 충성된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이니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 여호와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이룰지어다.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일이자 사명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가운데서도 오직 요 하나님을 찾고 요 하나님을 알고 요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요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